중금속이 그렇게 무서운 건가? 수은, 납, 카드뮴 같은 중금속에 대해서는 한 번쯤 들어보았겠지만 그것이 왜 우리 몸에 안 좋은지, 도대체 무엇 때문에 배출이 안 되는 것인지, 구체적으로 어떤 병을 일으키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아는 사람은 드물 것이다. 중금속이란 영어로 헤비라고 한다. 말 그대로 무거운 금속이란 뜻인데 중금속은 아주 무거운 분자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서 물보다 무려 오 배 이상 중력에 강할 뿐만 아니라 몸속으로 들어오면 배출이 어렵다고 한다. 원래 중금속은 인류와는 거리가 먼 것이었다. 산업이 발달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인간들이 다루는 금속이라고는 철, 은, 금, 동, 구리 같은 것이 전부였고 이것들이 생활에 차지하는 비중은 극히 적었다. 그런데 십팔 세기 후반부터 산업이 발달하자 사람들은 독성 중금속을 캐내 제련하고 여러 제품으로 활용하기 시작한다. 급기야 우리가 쓰는 모든 물건 중에 중금속이 아닌 것이 없을 정도로 그 종류는 다양해진다. 생각해보라. 우리 주변가 쓰는 생필품 중에 중금속이 포함되지 않은 것이 있는지. 무심코 쓰는 알루미늄 호일, 알루미늄 그릇, 플라스틱 그릇과 포장지, 스테인레스로 만든 반찬통, 컵, 숟가락, 젓가락, 냄비, 프라이팬 등등. 생각해보면 우리는 중금속에 둘러싸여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중금속은 계속해서 배출되고 있다. 예를 들어 가연 가솔린 leaded gasoline 가솔린의 내폭성을 증대시키기 위해 사에틸납을 첨가한 가솔린은 연소기관은 매번 돌아갈 때마다 납을 배출한다. 우리가 쓰는 농약, 살충제 속에는 비산납과 카드뮴이 들어있고 화력 발전소에서 내뿜는 연기 속에는 무수한 양의 납과 수은이 들어있다. 이천십삼 년 구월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에서는 인체에 노출되는 화학 물질에 대한 사 차 국가보고서를 발행했는데 미국 국민의 혈장과 소변에서 이백일 가지가 넘는 화학 성분이 발견되었다는 내용이 있다. 이 성분은 인간의 몸에서 소화되거나 저장되거나 배출되었으며 다른 화합물과 결합하기도 했다. 특히 몸속에서 상호작용을 일으켜 인체의 여러 생리 반응을 가로막거나 증폭시킬 가능성이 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성분이란 바로 중금속이다. 중금속은 우리 몸에 쌓이고 쌓여서 면역계, 소화계의 질환을 일으키고 신경 손상, 각종 기관의 부전, 심장과 폐 질환암 같은 심각한 병증을 일으킨다. 이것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파괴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체내 중금속 양이 증가함으로 인해 디엔에이 메틸화라는 과정을 방해받기 때문이다. 디엔에이 메틸화는 유전자의 발현이 다음 대까지 전해지도록 디엔에이를 따라 기록을 바꾸는 유전적 지도를 말한다.
디엔에이 메틸화 과정은 유전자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초기 태아의 발생 과정에서도 필수적이다. 세포는 분열이 일어나는 동안 벌어지는 메틸화를 통해 특정 조직이 형성되고 다른 과정도 시작된다. 한마디로 메틸화가 시작된다는 건 디엔에이 속 유전 정보가 복제되고 대물림되기 시작한다는 것인데, 이 과정에 중금속이 달라붙으면 유전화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다. 중금속이 메틸화 과정에 들러붙으면 꼭 필요한 세포의 기능을 방해하거나 변형되도록 만들어버리기 때문이다. 디엔에이를 연구하는 수많은 과학자와 의사들은 환경적 요인이나 식생활, 스트레스, 독소에 노출된 환경이 몸속의 유전자의 발현과 디엔에이 자체를 바꿔버리게 될 것이며, 이로 인해 인간은 특정 질병이 발발하여 대물림되고 급기야 생존 자체가 어려워지게 되리라 예상하고 있다. 인류 멸망 마이너스 중금속탄? 이런 극단적인 상상이 가능할 정도로 중금속으로 인한 문제점은 심각해지고 있다. 더욱 무서운 것은 독성 물질에 대한 노출은 시간이 지날수록 나아지기보다 점점 악화되기 때문에 세대가 거듭될수록 부정적 효과는 더욱 심각해진다는 것이다. 오죽하면 미래학자들이 생각하는 인류의 멸망 원인이 중금속 노출과 오염이라고까지 할까? 이제 중금속 중독이나 오염 문제는 결코 먼 나라에서 떠도는 풍문이 아니다. 이미 전 세계적으로 불임을 겪는 사람이 증가하고 있으며 암 환자 수는 절망적일 정도로 늘었고 사람들의 인지 기능 역시 약화되고 있다. 간단히 말해 요즘 청년들의 증손자 대에 이르면 더욱 자손을 낳기 힘들어질 것이고 설령 낳는다 하더라도 인지 기능이 지금보다 더 손상되었을 것이 된다. 중금속은 체내에 쌓이면 그만큼 무서운 것이다. 왜곡. 중금속은 여러 방식으로 건강한 인체의 생리 기능을 하고 방해한다. 예를 들어 뼛속에 납이 쌓이면 백혈구 속의 디엔에이 메틸화 과정을 방해받는다. 오죽하면 과학자들과 의료진이 납, 수은, 비소, 카드뮴 같은 물질을 생화학적 뱀파이어라고 부를까. 사람들 흔히 독에 중독되었다라고 하면 사람들은 독성이 엄청나게 강력한 약을 먹고 피를 토하며 쓰러지는 장면을 상상할 것이다. 이렇게 대부분의 사람들은 빠르고 무시무시한 죽음을 머릿속에 그리는데 실제로 우리 건강을 진짜 위협하는 것은 저농도의 독소에 오랜 기간 노출되는 일이다. 저농도의 독소는 우리 몸으로 아주 천천히 침투해서 오랜 기간 장기를 고장내고 굶게 만들고 병들게 만들어 죽음으로 이끌 테니까. 아래 그림은 중금속 가운데 카드뮴이 세포막을 통과해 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를 손상시키고 단백질 경로를 변형시켜서 디엔에이를 파괴시키는 과정을 설명하는 것이다. 이처럼 카드뮴 같은 중금속은 체내의 유전자를 변형시키고 암을 유발하는 원인이 된다. 그런데 카드뮴은 먼 곳에 있지 않다. 우리 주변에는 카드뮴을 아주 흔하게 찾을 수 있다. 그도 그럴 것이 카드뮴을 가장 많이 배출하는 것은 바로 담배이기 때문이다. 흡연자들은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무심코 습관적으로 담배를 피는데, 그럴 때마다 나는 물론이고 주변 사람들을 카드뮴에 오염시키는 것이다.